국내에서 개발한 토종 신약 가운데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신약은 뭘까요? 단연 에이치케이이노엔이 개발한 케이캡정을 꼽을 수 있습니다. 케이캡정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국내 삼십 호 신약으로 출시된 후 만 이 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누적 매출 천억 원을 돌파했고, 지금까지 케이캡정 하나로만 거둔 실적은 이천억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출이 구백팔십사억 원, 국산 신약으로는 최단기간에 출시 삼 년 만에 연매출 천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캡정은 지금까지 미란성과 비미란성, 위식도 역류 질환뿐 아니라 위궤양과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 등 총 네 개 적응증의 허가를 받았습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지난 십이월 이십일 케이캡정의 치료 효과 유지와 장기 복용에 따른 안전성을 입증하는 임상 삼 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처방 영역이 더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대 육 개월간 케이캡정을 복용한 결과 내시경상 미란뿐 아니라 가슴 쓰림과 위산 역류 등 위식도 역류 질환의 주요 증상 치료 효과가 유지되는 것을 확인했다는 설명입니다. 특히 케이캡정은 중등도 이상 환자의 유지요법에서 대조군인 피피아이 투여군 대비해 우월한 효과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전성 평가에서도 케이캡정은 대조군 대비 약물 이상 반응 발현율이 유의적으로 낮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호르몬인 가스트린 상승 또는 영양 결핍의 우려 없이 장기간 안전하게 투여 가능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이번 임상시험은 국내 서른세 개 의료기관에서 내시경을 통해 미란성 위식도 역류질환 치유가 확인된 삼백오십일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이번 임상 삼 상 결과를 토대로 케이캡정의 적응증을 추가하는 절차에 돌입하는 한편 미국 시장 진출에도 더욱 속도를 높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